저는 콜롬비아에 간 지 한 35년 됐어요. 콜롬비아를. 아주 어렸을 때 갔어요. 아주 너무 어렸을 때 가서 35년이 됐고, 4년 전에 이제 한국으로 다시 귀국을 했어요. 그것은 이제 그 저의 식구, 그러니까 저의 부인이, 와이프가 콜롬비아 사람이고, 와이프의 외삼촌 댁에서 커피 농장을 한 36년 정도부터 하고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커피를 해외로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전시회를 다니다가 이제 한국에 와서 한국에서 이제 대충 이렇게 상황을 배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한국으로 들어가서 이제 우리가 우리 커피를 좀 알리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왔는데, 이제 그 돌아가는 마음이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못 들어가고 그냥 계속 한국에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농장은 우일라라는 곳이 있어요. 한국에서는 후일라라고 하죠. 후일라. 근데 우일라예요. H가 무, 그러니까 의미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일라라서 우일라라고 콜롬비아 우일라 지역에 있고, 그리고 이제 농장은, 저의 농장은 세 가지의 농장을 가진데, 이제 산타마리아 데 아시스라는 곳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알토시엘로가 있고, 그리고 이제 과달라하라가 있습니다. 그 세 개의 농장을 하는데, 농장 규모가 아주 작아요. 산타마리아 아시스는 6헥타리아고, 알토시엘로는 4헥타리아고, 그리고 과달라하라는 3헥타리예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조금씩 규모가 커진 것은 스페셜티 커피를 좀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조금씩 헥타리아를 조금씩 구입을 하다가 이제 계속 이제 커지게 된 거예요. 처음에 35년, 38년 전에는 농장에서는 특별한 커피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스페셜티 커피라고 지금 하는 이게 특별한 exotic한 커피는 안 하고, 이제 그때서 이제 콜롬비아에서 예를 들자면 이제 뭐, 수프레모 품종, 카스티조 품종, 뭐 SL26 품종, 이제 그런 품종을 해가지고, 커피알이 풍부하게 나는 것으로 많이 판매할 수 있는 거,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내부에서 이제 거래를 하게 되면은 가격을 그렇게 잘 쳐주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품종으로 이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고, 제가 커피에 들어가서 시작한 건 한 7년 정도 됐고요. 그 7, 8년 전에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해서 이제 세계를 알릴 수가 있냐 해서 생각을 하다가, 우리는 이제 스페셜티 쪽으로 이제 좀 들어가야 되겠다 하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뭐 게이샤 같은 품종, 아니면 뭐 핑크 버번, 아니면 뭐 옐로 버번, 뭐 우슈 우슈, 뭐 시드라, 뭐 수단 루메, 뭐 그런 방식으로 하면서 요즘에는 이제 그 라우리나라는 품종으로 이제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쪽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카페인이 50%가 들어가 있는, 자연산으로 이제 50%가 덜 들어있는 카페인이라 해서 아주 특별한 커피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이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혼자서는 활동을 하기엔 좀 힘들어요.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협회 같은 그런 방식으로 협조 같은 거 해가지고 20개 다른 농장들이랑 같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다 모여서 힘이 돼서 이제 수출을 하고 서로 이제 체리도 같이 이렇게 나눠 가질 수 있는 방식으로, 그리고 다른 농장에 대해서도 그런 품종에 대해서 알리고 거기 프로세싱에서 알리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부에서 이제 농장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해외랑 연락을 하던 무역 같은 진행을 하게 돼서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무역에 관한 언어도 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100% 스페인어를 하다 보니까는 이게 이제 아시아, 이쪽에 이제 동양 쪽에 대해서는 이제 스페인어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만나기가. 이제 영어도 그쪽에서 좀 힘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함께 하고, 이제 제가 또 한국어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그런 커피를 가져가지고 한국이든 아니면 뭐 대만이든 이렇게 기타 등등 이런 가까운 나라에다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활동한 지 지금 한 5년 정도 됐고요. 제가 직접 와가지고 이제 샘플을 보내고 이제 만나서 cupping하고 막 가게 된 것은 2018년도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서부터 한국에서는 스페셜티 커피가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왔을 때 이제, 뭐 무산소, 뭐 carbonic maceration, 뭐 lactic maceration, 뭐 그때 이제 그런 내추럴, 뭐 허니, 뭐 그런 품종에 대해서 이제 막 그때 트렌드가 돼가지고 이제 그때 많은 그 커피를 이제 요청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때는 너무 정통적인 커피를 들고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커피숍 가가지고 이제 이거 washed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washed 뭐예요? 그럼 그냥 washed예요. 그럼 아, 뭐 이런 건 우리 싫습니다. 우리 뭐 무산소에 뭐뭐뭐에 뭐뭐뭐에 뭐 이름이 굉장히 길어야지만 좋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도 가서 이름을 길게 만들어 가지고 와야 되겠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이름을 길게 만들어서 저희도 anaerobic carbonic maceration natural, 뭐 anaerobic yeast natural, 뭐 이렇게 방식을 해가지고, 물론 이제 저희도 가서 이제 배웠죠. 뭐 과테말라 가고 이제 뭐 파나마 가서 이제 이렇게 배워가지고 여러 가지 가지고 이제 저희도 가지고 이제 오고 해서 그때서 이제 그 어떤 뉘앙스가 보였냐면요. 커피에서 이제 그 와인 같은 그런 바이오, 그런 아주 좀 이렇게 고가스러운 그런 샴페인 같은 그런 맛, 그런 게 나와서 그때는 참 좋아했어요. 근데 그 커피가 계속 지나가면서 이게 너무 over fermentation이 됐다고 해가지고 뭐 춘장, 고추장, 뭐 고춧가루, 뭐 그런 냄새가 난다. 그렇게 이제 그 맛이 자꾸 돌아간 거예요. 근데 그것은 유럽에서는 또 상황이 또 틀려요. 그쪽에서 고추장, 춘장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는 그게 소이 소스, 아니면 뭐 홍차 같은 그런 데, 아니 뭐 스트롱 캔디, 뭐 이렇게 되잖아요. 아니 뭐 다크 초콜릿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또 상황이랑 또 여기랑 또 틀려요. 그리고 또 그쪽 로스트 시스템도 한국이랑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서로 이렇게 마케트를 이렇게 정해가면서 어디다가 이런 커피를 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한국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대부분 이제 어떤 뉘앙스를 많이 좋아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좀 피하죠, 그런 것을.
그렇다고 해서 이제 너무 다크 쪽으로 들어간 그 커피 휠에 대해서 너무 다크 무겁고 하는 커피를 아예 안 가져오는 건 아닙니다. 그런 커피가 또 대회에서 또 많이 또 사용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캐릭터가 좀 스트롱한 것도 대회에서 뭐 에스프레소든 뭐 브루잉도 뭐 그쪽에 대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많은 수량은 가져오지 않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가져와서 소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일라 지역에 농장 세 군데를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세 개 농장이 다 비슷한 고도 지역에 있는 건가요?
아, 예. 170에서 2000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 산지하고 굉장히 높은 곳인데, 아시다시피 이제 높은 곳에서 이제 특별한 커피에 대해서 이제 좋은 결과를 뺀다는 건 쉬운 것은 아니에요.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까다롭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게이샤 같은 품종에 대해서 이제 이게 특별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저희가 한 세네 번 해가지고 거친 후에 이제 이 품종이 좀 성과가 좀 있는, 좀 결과가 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아니 뭐 파나마 게이샤들이랑 좀 경쟁을 할 수 있겠다. 아니 뭐 코스타리카든 뭐 다른 곳에 대해서 안 밀리고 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다 그렇게 돼요. 물론 이제 저희가 다른 뭐 카투라 품종도 있고 뭐 시드라 품종도 있지만 모두가 다 이렇게 고지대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1500에서 나오고 1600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또 특별한 뭐 다른
농장이 작은 이렇게 규모가 작으니까 그런 생산 물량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되나요?
예, 예. 그럼요. 예, 저희 같이럼 이제 저희 농장에서 나오는 이제 한국에서 말하자면 커머셜 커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커머셜 커피는 대부분 저희가 1년에 한 50톤? 50톤 정도 하고 있습니다. 50톤 정도 하고, 스페셜티 커피 같은 거 게이샤는 한 1년에 저희가 한 7, 8톤? 그 정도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핑크 버번은 뭐 12톤 뭐 그 정도로 돼 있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농장들이 다 모여가지고 20개, 30개 농장이 다 모이게 되면은 그 이상이죠. 이제 더 많은 수량이 나오는데, 예, 뭐 한 군데만 저희가 커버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를 보내야 되는 상황이라서, 예, 그게 이제 조금씩 이렇게 나눠서 이제 보내는 그런 방식을 하고 있는데, 수량은 물론 이제 대규모를 가지고 있는 아주 큰 규모를 가지고 있는 농장들에 대해서 비교해서는 뭐 한국에서도 규모가 아주 큰 생두 업체들은 1년에 뭐 500톤, 600톤, 뭐 700톤까지 수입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그건 아주 규모가 크신 분이고, 저희는 아주 작은, 아주 작은 농장입니다. 아주 작은 농장이고, 아직 뭐 열심히 많이 해서 계속 성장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그래서 일일이 하나하나씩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전에는 저희도 cupping을 하게 돼서, 아, 우리도 잘 보여야 되겠다 해가지고 20개, 뭐 25개, 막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가지고 와서 좀, 아, 이게 특별하게 보여야 되겠다 그랬는데, 요즘에는 더욱더 이제 거꾸로 뭐 5개, 뭐 3개, 3개, 4개를 더 노력과 더 중심으로 잡아서 한 개를 하도 더 열심히 하는 거가 더 좋을 것 같아서, 20개를 가지고 와서 하나를 골라내는 것보다 2개, 3개를 가져가서 그 2개, 3개가 모두 좋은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하고, 1년 좀 넘었습니다. 저희가 다른 곳에는 이제 요즘에 가양 커피들도 많고 이제 특별한 이제 이렇게 커피에서 이렇게 다른 노트가 나오는 것을 많이 바라는 중인데, 저희는 거꾸로 이제 조금 더 다시 정통적으로 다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단지 무산소를 유산소로 넘기고, 모든 뭐 washed 방식, 뭐 semi washed, 뭐 내추럴도 아주 정통적인 방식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가양 커피들이 너무 트렌드해가지고 경쟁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너무 이제 요즘에 소비자들이 너무 이제 이게 커피야 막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아주 좋아하는 상황이라서 같이 이렇게 경쟁하기 싫은데, 특별하게 이제 조금 이렇게 커피에 대해서 진짜 커피를 찾으시는 분들도 아직도 많고 해서 저희도 이제 아직도 이렇게 계속 그 한국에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6가지 중에서 좀 이렇게 신경 쓴 커피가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면 뭐 회심의 작?
아, 예.
그런 거 뭐 그런 게 있으신가요?
<laughs> 예. 제가 지금 오기 전에 지금 부산에 계신 분들하고 이렇게 체크해서 보내주신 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모나크 사장님한테 드린 커피들도 특별하게 이렇게 한 가지 가지고 이걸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일일이 다 노력한 거고, 그리고 저희 농장에서 혼자서만 한 게 아니고 다른 농장의 분도 올라 같이 와서 협조를 하면서 서로 다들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 커피들이 탄생이 한 것이라서 제가 보기에는 뭐 한 가지를 꼬집어서 이게 더 좋습니다, 이거를 신경 써주세요, 그런 거보다 그냥 모든 것을 다 편하게 그 있는 대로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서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이것은 내 타입이 아니야, 이것은 이렇게 냉정하게 이렇게 모든 것을 이렇게 다 체크를 해주셔야지 저희도 아, 이런 것은 조금 더 우리가 이쪽 면에서 좀 좋아져야 되겠다, 이쪽은 어떻게 그렇게 하면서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 커피라는 게 만약에 이제 제가 커피를 팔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다들 비즈니스를 한다고 해서 이제 구매를 만약에 예를 들자면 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제가 자리를 하고 있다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비즈니스 커피 같은 것은. 왜냐하면 이게 이 사람은 판매를 하고 오는 상황에서 이게 내 마음은 안 드는데 너무 안 좋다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을 좀 떠나서 이제 그 커피에 대해서 농장에서 직접 나와서 커피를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이렇게 냉정한 방식으로 이렇게 저희가 배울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저희도 농장에다 피드백을 줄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한국은 이런 거보다 다른 이런 타입에 대해서 좋아하는 것 같다 하면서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도 지금 가지고 오는 커피들이 매번 이런 게 아니에요. 다니면서도 아, 이거 뭐야, 이거 나빠 막 이렇게 많은 소리를 듣고 나서 아, 우리가 이게 잘못하고 있구나, 아니면 이게 방식이 아니구나 하면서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그 노력에 대해서 이제 커피가 나오고 있는데, 물론 이제 아직도 뭐 많은 프로세스가 많이 남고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지만, 그래도 그 처음에 시작한 거와 지금에서 이제 한국의 그 트렌드, 그 뉘앙스를 조금 더 많이 찾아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그 프로세싱 자체를 클래식하게 가신다고 그러셨는데요. 그 콜롬비아 자체 내에서는 지금 제가 가양이 트렌드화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콜롬비아 내부에서는 어떤지 그 부분이 궁금합니다.
아, 예.
Cupping하는 사람은 혼란스럽게 만들잖아요. 나는 농장을 찾으러 정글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뭐 한 7, 8년 있다가 나오게 될 거예요. 콜롬비아는 사람이 손으로 픽업을 해야 돼요.